꼬하! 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학생 간지대.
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19살 되는 정하영이라고 합니다. 네. 잘할 수 있어요.
함께 보러 가시죠.
당신의 간지를 보여주세요.
예쁘다, 예쁘다.
20명에 들 자신. 아, 자신 있어요?
네.
좀 포스로 앞으로 해봐야겠다. 딱히 견제되거나 그런 스타일은 없었어요.
크로셰 키워드.
와.
줄을 보고 공사장이 생각이 났어요.
그런 약간 스토리텔링이 되게 잘 묻어나는 아웃핏인 것 같아서
축하드립니다. 정하영 양이 승리하였습니다.
저 외향적이에요. 아니, 저 하나도 안 얌전해요.
오! 우와! 안녕. 안녕, 켜져 있니? 끄덕끄덕.
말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되게 친해지면.
못생긴 표정 하나 둘 셋. 못생긴 표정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예쁜 표정 하나 둘 셋.
하나 둘 셋 넷.
오, 된다, 된다. 거꾸로도 할 수 있어요.
자, 우리 예선전 1등으로 고간지에 합류한
하영아요.
저 하영이 기대돼요. 되게 자신감 있어 보였어요.
와.
진짜 화보 같다.
사실 촌스럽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요.
약간 뻔해 보이는 느낌?
이번 미션의 탈락자는 윤성혁 군입니다.
막 기대를 많이 하더라고요, 저한테. 잘 했을 거다, 막 너 무조건 잘할 거다, 막 이런 말을 들으니까 되게 엄청 부담이 됐어요, 그냥. 근데 뭔가 앞으로 더 이럴 거라는 게 너무 더 그래, 더 커.
세 번째 미션, 슬랙스 스타일링 미션입니다. 자동으로 꼴찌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일단 확실히 뭔가 저번 미션에 좀 그래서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너무 떨리는 거예요. 뭔가 여기서 제가 져버리면 아예 희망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진짜 진짜 역대급으로 떨렸어요.
긴장돼요?
네.
근데 조금 약간 이렇게
애일 것 같지는 않은데.
잠시만. 느낌은 이쪽이 나을 것 같아. 잠시만, 아마 해볼게 그냥. 이게 너 지금 휘어 있어서 그걸 못 잡겠어. 잠깐만요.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자켓과 저지를 잘라서 팔 소매를 이렇게 붙였습니다.
오, 너무 예뻐요.
너무 좋아요.
근데 신발에 이어폰 왜 있는 거예요?
그냥 포인트를 좀 주고 싶어서 약간.
예쁘다. 디테일 대박. 일로 와봐요. 이렇게 아예 그냥 돌려서 너무 귀엽다.
저 자켓은 진짜 좀 입고 싶네요.
그러니까 나도 입고 싶다.
네.
스트레이트 핏의 승자는 정하영!
아, 그 뭐지? 미션 끝나고 자유시간 받았었 적이 있는데 그때 저희 팀들끼리 진짜 재밌게 놀았거든요. 떡볶이 먹고 볼링 쳤었어요.
아, 여왕님.
와, 진짜 대박이다.
와.
진짜 미친 것 같아요.
피지컬이 진짜.
꿀리지 않는 누나의 멋있는 모습을 담아보고 싶었습니다.
저는 깜짝 놀란 게 하영 씨 원래 말을 그렇게 잘해요? 그 전에 나왔을 때는 사실 저는 불만이 조금 프레젠테이션 하는 게 조금 약하지 않나 생각했는데 오늘 약간 빙의해서 들어온 것 같은 느낌?
우승팀은 축하드립니다. 스피릿 핑거스의 강세준, 정하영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니.
몸으로 표현해 주세요.
지금요?
푸마입니다.
신발이 잘 돋보이기 위해 신발에 있는 색상을 모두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.
기대 이상이에요.
전 사실 두 번째 룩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영상 자체가 되게 풍부해 보여가지고.
부족한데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 이거 뭐 얘기할 게 없네요.
파이널 미션 우승자는 바로 이유나 학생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쉽긴 아쉽죠, 당연히. 그냥 이번엔 진짜 유나가 너무 잘해서 파이널 만약에 올라가면 저를 약간 갈구면서까지도 진짜 열심히 하고 싶어요. 일단 그냥 애들이랑 다 같이 자고 일어나서 얼굴 부은 상태로 밥 먹고 막 놀리고 네, 좀 많이 먹었어요. 근데 그렇게 뭔가 맘 놓고 먹은 것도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. <laughs> 꼬아! 안녕하세요, 정하영이에요. 저희가 파이널 무대가 바로 5월 8일에 생중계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는데요. 꼭 본방사수 하시고요. 그리고 제가 또 1등 할 거니까 그 장면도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5월 8일에 만나요. 안녕.
오케이.
어렵다 이거. 신아 너야 이제.
잘해.
꼬아, 안녕하세요, 정하영이에요. <laughs> 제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바로 저희 파이널 미션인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래도 이런 파이널 미션인 만큼 그래도 완벽하게 준비를 하자라는 마음에 공부를 열심히 해봤고요. 절대 만만치 않다는 걸 깨달았고요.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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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